네 오늘 할 게임은 아미라는 이름의 드래곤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이름은 아미라는 이름을 가진 드래곤이라는 게임이고요. 한번 해볼게요. 새로운 게임. 아니요, 에 아니요. 저 이번엔 제대로 해볼게요. 여러분, 속 터지지 않게 게임을보겠습니다물 위에 빵. 오! 어, 그래픽이 굉장히 예뻐요. 산뜻, 산뜻하네. 오, 뭔가 그래픽이 되게 신기하네요. 부대, 궁녀라는 이름을 가진 드래곤. 쉬지 쉬. 그래픽 굉장히.. 어 주변을 둘러볼 수.. 있... 내가 오인가봐 내가 오리네? 내가 오리였다니 <laughs> 오 어떻게 앞으로 가는거지? 아 이렇게 클릭하면 앞으로 가는건가? 어 빵을 던져줬어요 빵을 먹었어 내가 오리네? 내가 아 이거 또 빵을 먹는거야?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에, 어, 근데 애기 얼굴이 없네. 자 앞으로 쭉쭉 갑시다. 내가 오리네요. 미운 오리 새끼 그런 건가? 빵또안 주니? 빵또 던져 주라. 얘들아 조엘한테 빵 좀. 엄마 조엘이 빵을 통대로 던져버렸어요. 조그만 조각으로 떼서 줘야지. 조엘은 이해하지 못하잖니. 조엘이 네. 거의 몇 살이라고? <laughs> 빵을 줘야 되나 봐요. 근데 근데, 왜, 근데 조엘은 왜 말을 못 해요. Yeah. You know, you 어, 조엘은 좀앞좀 mm -hmm. 아, 말을 잘못 mm -hmm. 하나 봐. Mm -hmm. 조엘은 말을 못 하는데 얘가 조엘인가 봐. Sick, right and... 조엘은 한살이 되자마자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Mm -hmm. 어, 일이 병에, <laughs> 병에 걸렸어요. 그 t 이 조엘이. e v e 조엘이. 그 l l y he'll <laughs> really 가 yeah. a t 조엘 up. t w e e 가 y Tweedy! Tweedy! t e y e t e e

어, 뭔가 지나갔지. 아무튼 조엘이 아프다고 합니다. 조엘 병에 걸려가지고 조금 성장 속도가 느리다고 합니다. 말하는 거나 그런 거, 세상이라는 공원의 가장자리에서 What does 조엘이 사랑하는 건 뭐가 있을까? 조엘이 아빠인가 봐요. 바이바이는 bye bye 왜 없지? and more, oh, always more. 더 더. This full l i s of words. So f e w 아 uh, 조엘은 그 알고 있는 단어가 몇개 없나봐. 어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건가봐요? <laughs> 눈물로 시즈닝하겠다고? <laughs> 앞으로 쭉 가봅시다. 일단은. <laughs> <laughs> 앞으로 쭉 가볼게요. 어, 나 진짜 게임하다 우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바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 신은 누일까 기쁨이란 것은 무엇일까? 어머, 조엘이 있네. 조엘이 친구랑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빠가... 아빠 여기 있네. 아빠한테 가봅시다. Who am I to him? 조엘에게 나는 어떤 사람일까? <laughs> 다다? 어, 다다. 아빠를 다다라고 부르나봐. 조엘에게 가봅시다. 아, 이게 친구들은 아니라 조엘이었구나. 한번더 달려줘, 웰. Go! Go! 달려줘, 엘 어, 이런, 이게, 이게 뭔가 그런 것 같거든요? 이제 추억들? 눈코입이 없나 봐. 일부러 눈코입을안한것 같아요. 한번 이제 그네를 탄 조엘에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슝자 밀어줄게 슝 주엘 재밌어 슝더 높이 더 높이 날아라 슝더 높이 슝 이거 360도로 못 도나 와 아, 재밌어 주엘 재밌어 주엘 이제 땅마고 놀자 주엘 미끄럼틀 타자 주엘 미끄럼틀 타봐 레디 Are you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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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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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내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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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가 일로와 일로돼아 내가 죄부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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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재밌네. 재밌다. 재밌네. 또, 또, 딴 데로 가보자. 이제 또, 다른 데로 가봅시다. 어, 예. 앞으로 왜안 가지지? 이제는 이 빙빙이를 타는, 빙빙이를 타는 조엘을 봅시다. 공룡 미끄럼틀 타자. 방금 탔구만요. 와, 나 옛날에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자, 가라 재밌지? 조엘, 재밌지? 애기가 암에 걸린 건가? 애기가 암에 걸렸나봐 애기가 암에 걸렸나봐요 뭐또못 가나? 어? 조엘이 사라졌어 이제 다 봤는데 어떠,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불꽃 다... 봐. 아 저길 안 가봤네 저기 물병 있는데를 안 가봤으니까 물병 있는데한번 가볼게요 물병 있는데를 안 가봤네 이건 뭘까? 여기도 확인할 수 있어? 어 핸드폰 듣기 Hey babe, just got d o n at the doctor Um, now they think that maybe he's throwing up all the time because he has acid reflux So they gave m a medication and we can give it to Joel And they said we have to give it at least 3 full days But oh. then if he's still throwing up after that then we can come back 어, and 조엘이 계속 코를 안대요. So 머리 한 한쪽이 little 이상한 게 있대. 그 조엘이 실제 소리 녹음한 건가? 약간 그런가 봐요. 혹시 이거 실화인 건가? 근데 일단 조엘이 아파가지고 계속 포..를 하고 막 그런다나봐 조엘이 계속 아파가지고 포한대요 어머 저거 조엘..어머 조엘인가봐 어 이거 조엘인가봐 어머 어떡해 어머 이게 뭘까? 이게 점점 커지 커진... 살리 는데, 종양내종양 Fear is cancer's preservative. 방무제다. Cancers' calming oil. And you, or cancer, are fears oils snake. You're a snake. A serpent. A dragon with snuffed out, colon his breath, mortal talons broken from the struggle to free yourself of your own skin. 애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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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가 봐 진짜로? 진짜? 그럼 너무 슬프잖아 아 어, 이게 이거이아내 어. 내 애기가 아프면 얼마나 가슴이 찢어질까 진짜로 차라리 내가 아프고 싶겠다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까? 병원의 시간. 이제 병원으로 결국에는 갔나봐요. 애가 계속 토를 하니까 결국에 병원으로 가게 된것 같아요. 음... 이 애기는 누굴까? Hey, do you want to rock? 아가 좀 흔들흔들 해줄까? 얘가 조엘인가? 모든 부모들이 그렇게 내가 차라리 아팠으면 하는 뭐 전화가 올렸네요. Cause I know, like, it's supposed to be moderate to severe hearing loss, but sometimes. <laughs> like today, he hears music playing before I do. So, I saw him dancing, and I had to look around to hear that a song was playing. And I just don't. Like, if his hearing loss is that bad, I can't imagine. I don't know. I just. Wow, it. 이제, anyway, call me later. Bye. 이제 청력도 이제 안 좋아지나봐. 이제 조 이제 청력도 이제 안 좋아 안 좋아지나봐요. 뭐가 거야? 뭐가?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 응? 음? 아이고 플라리님 안녕하세요. 플라 플라 안녕하세요. 어 아무도 없어. 어어 어, 여기 여기 자고 있네요. 한번 봅시다. 간호사를 불렀어야 했는데 간호를 못 불렀네. 내가 아빠 시점인가봐. 어 얼마나 가슴이 찢어질까. 아 이거 게임은 아미라는 이름의 드래곤이라는 게임입니다. 슬픔 게임이구요 아미라는 슬픔의 아 아미라는 이름의 드래곤이에요. 이건 뭐야? 이 이게 이게 뭐지? 해파리인가? 해파리니? 이, 이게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게 뭐야? 해파리? 해파리인가? 뭐가 자꾸 끊임없이 나와요 음, 얘가 도대체 얘가 뭘까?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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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듬어줄게 어 이게 뭔데 저, 저게 저 뭐야 도대체 해마? 해마머리? 아고 벼룩님 안녕하세요 깡하 깡하 안녕하세요 여긴 어딜까요? 여긴 어딜까? 어, 풍선인가봐. 어, 설마 이게 애기가 설마 죽었다는 뜻은 아니겠죠? 어, 제발 그런 거면 아니었으면 좋겠다, 제발. 어 제발 그런 건 아니었으면 좋겠다. 여기 닿으면 안될것 같은데. 이거 피해야 되는 거 같은데, 그치 이거 피해야 되는 거 같아. 이거 어 이거 터질 것 같아. 어 이거 이거 피할 수가 없겠는데 이거? 아 다도 생각 아, 어머, 어, 아 다음하는 풍선이 떨어지는 헉, 다 이거 이거 안날 수가 없는데? 야, 이거, 아 이거 아나 풍선 터뜨리고 싶지 않은데. 나도 풍선 터뜨리기 하고 싶지 않은데 내가 내가 풍선 다 터뜨리는 미안해. 어, 내가 풍선 안 터뜨리고 달까지 가게 해줄게. 아 어, 미안해, 미안해 조엘. 어, 내가 게임을 잘 못해서 너의 풍선 터뜨릴 것 같아. 너 네, 조엘 미안, 조엘 미안, 조 이거 피할 수가 없지. 근데 이거 갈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이런데 어떻게 가요? 아 조엘 미안해. 죄미안해. 조엘 조엘 어디였어? 허! 아 조엘 거기구나. 아놀랬잖아 어, 죽은 줄 알았잖아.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애기 일어나. 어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내가 내가 조엘 죽이는 걸까봐. 어 oh, h 이 e y um... Uh, uh, I just wanted to take a shower. Is that uh, like, okay? 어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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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I'm 내가 okay 조회보어 내가 조엘 조회 보고 있을게요. Okay, thanks. 씻고 와요. 조엘 보고 있을게요. 내가. 아 어, 조엘 없어졌어요. 어머 우 어, 갑자기야. 없어진 줄 알았잖아. 놀랬잖아. Yeah. 음... 어왜왜 왜 그래? 어. 아니 녹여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개 강아지가 놀아주나 봐. 음. 어? 누구지? 일단 문좀 열어볼게요. 누가 똑똑했네요. 청진기보다 애기가 작아 애가 너무 쪼끄매 오나 진짜 우는거 아니야? 이거 하다가 나 진짜 이거 하다가 우는거 아니야? 마지막 치료 축하파티 어 그래도 치료가 잘 됐나봐요 다행이다 그래도 우리 오 어, 이거 그림 보여? 그림? 이게 소화과라서 이제 그림, 그림들 같은 게 있나봐 어... 어? 진짜 실화인 건가? 이렇게 그림들이 있고 사진들도 있어요 이건 실화를 바탕으로 한 그런 걸까? 그림들과 강아지도 있네요 이 강아지가 아까 그 강아지였나나? 아 무슨 알람 싸르래요 무슨 말이야 <laughs> 그니까 그림들이 이게 실제로 이, 그 이게 와 이게 시, 얘가 조엘인가봐 이게 아빠고 어 아닌가? 애기가 똑같이 생긴건가? 아닌가? 아, 아, 에이, hey honey, we're on our way home from the hospital now. So if you wanted to preheat the oven, starting in about thirty minutes, that would work, and we could throw in that lasagna. Um, do you know how they celebrate off treatment day? Like when kids are done with their treatments. Hmm. 그래도 치료가 know, you're 잘 on someone's last day they always bring them a cake and they sing happy off therapy day to you anyway that happened today. it happens a lot but today I cried I just like we're not ever gonna get that day if he's better we won't know that he's better we 아, get a day. 됐어요, anyway okay call me if you can like there's probably traffic so I could talk on my way home. 아잇, 빠잇. Right, 아, 우리 조엘. 응, 조엘. 밀어줄게, 밀어줄게. 엄마랑 같이 차 탔네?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진짜 잘 피해볼게. 진짜 잘 피해볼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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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피하고. 좋아. 내가 제대로 이제 열심히 해볼게. 이거 먹어야 되는 건가? 아 먹어야 되는 거구나 자 내가 진짜 열심히 해볼게 이번에 알았지? 이번에는 제가 실수 안 할게요 우우 나이스 다 먹어 먹어. 오케이 좋아 좋아 다 먹어 내가 다 먹게 해줄게 완전 이거 카트라이더인데 카트라이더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어 나이스 좋아 좋아 우와 재밌어, 재밌어. 나도 재밌다. 내가 이번에는 잘 해볼게, 조회를 했지다 아, 뭔가를 자꾸 먹고 있네요. 뭔가를 자꾸 이게 먹어요. 내가 이거 다 먹게 해줄게, 빨간 거 사과 같은 거랑 다 먹게 해줄게. 다 꺼리... 와! 자, 꼬리. 와 어, 이게 뭐야? 약이였어... Well, be 어왜 이래? 어머 여기, 어머 여기 왜 이래? 어머 여기 왜, 여기 왜, 왜 약이였네? 어머 여긴 또 어디야? 왜, 왜왜 왜 병원이 왜 망했죠? 뛰어내리려고 설마? 뭐야? 뭐죠 어, 이건 뭐. I 그는 글씨가 s s i 가는아요 볼까? 내가 대체 뭔 게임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게임이지? 감도 안 오네. 뭐, 애 아기가 아픈 거 같긴 한데 갑자기 왜 이렇게 다 부셔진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기가 나아지지 않은 건가? 왜, 왜 아무것도 클릭이 안되지 앞으로 가야 되나봐요. 앞으로 가야 되나봐. 다시 밝아졌네? 왜, 왜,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어? 아니, 조엘, 있잖아요. 조엘한테 가면은. 까매지고 아무것도 안 눌리거든요. 일단 밖으로 나가야 되나봐. 같이 상태가 안 좋아졌나봐. 일단 문 열고 나갈게요. 스마트폰안 눌리더라고. 인간의 성전. 불키, 클.. 크리... 기 불키자. 어우, 뭐, 지 뭐죠? 저, 여기 아픈 뭐지? 수술, 아, 수술 때네. 어머, 어머, 조엘이야? 애가 나아지지 않은 거, 애, 가 나아지지 않았나봐. 애가 회복이 안 됐나봐. 헤가 hey, 응? 아민 건가 내 존재가 아무 아니 어덴어빅와 찾아가 와나좋아나 별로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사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으침거리 that's i m Yeah, h me why. 이거 이게 뭐? 어 사자네? 사자가 나왔어요. 그래 오이 안준 것만으로도 감 다행이지. 난 내가 암인 줄 알았어. 난 조엘의 암이 난줄 알았어. 이거 우는 건가? 엘이 우는 건가? 이 사자는 뭘 뜻하는 걸까요? Here come the animals. Tears rolls is my flavor. 어? 뭐야? 어, 뭔가? 어, 어, 나, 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마, 이건 말이고 이거는 아 이렇게 하나씩 보여주는구나 이렇게 별자리를 갖다 대면은 그 별자리에 맞는 동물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강아지도 생겼네요 아, 별자리구나 하, 이건 뭘까 이거는 기린이네요 기린 어, 이게 조엘의 약간 정, 상태인 걸까 그러니까 내면의 세계, <laughs> 너가 행복하면 나는 됐어. 아, 하지만 안았으면 좋겠구나. 정말 <laughs> 어, 조엘이 <조혜리> 또어요 <laughs> 착한 척뭐 모진다. 니요 <laughs> 아프게 원한 사람이 어딨어요 뭔가를 못할수 뭐 있는... 뭐 언제까지 이러는 거지? 내면은 사자처럼 강하니까 병을 이길 수 있다는 걸까나 그런 뜻이었으면 좋겠다 뭐 다음으로 어떻게 넘어가는 거지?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고 싶은데 아이고 우리 서브님 안녕하세요 하이하이 하이, 안녕하세요 이제 웬만한 거다 타본 거 같은데? <laughs> 넘어가는 방법을 찾아라 내 말이 <laughs> 어떻게 넘어가는 거야 넘어가, 넘어가셨어요.